포토샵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 4가지와 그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자유변형인데요. 단축키는 Ctrl T입니다. 레이어에 있는 그 배경 묶인 것을 더블 클릭을 해서 우선 풀어주고 Ctrl T를 누르게 되면은 커서가 바뀌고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Shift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비율 크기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ESC를 누르면 제자리로 돌아오고 엔터를 누르면 변형이 유지가 됩니다. 자유변형은 편집에서 자유변형을 누르면 됩니다. 두 번째, 레벨 값 조정. 단축키는 Ctrl L입니다. 위치는 이미지로 가서 조정, 레벨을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. Ctrl L을 누르게 되면 레벨을 조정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, 이 레벨의 기능은 밝기를 조절하는 건데요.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을 이용하면 이렇게 흰색 부분은 더 하얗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. 맨 오른쪽 걸 이용하면은 어두운 부분을 더 어둡게, 가운데 것은 중간 톤을 더 어둡게 하거나 밝게 하거나를 조정합니다. 세 번째, 색조 채도 조정. 단축키는 Ctrl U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미지에서 조정, 색조 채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Ctrl U를 누르게 되면 조정 창이 뜨게 되고 색조를 바꾸거나, 주로 사용하는 기능은 채도 부분인데요. 색조 채도는 말 그대로 채도 값을 정해주는 건데, 채도가 낮아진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색 값이 없어지겠죠. 그리고 채도를 올리면은 그 색상 값이 두드러지는 것을 의미합니다. 네 번째, 선택 반전. 저희가 필요한 부분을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대강 선택을 해보면 이 시계 부분만을 어떤 선택을 저희가 하고자 할 때 범위를 정했다면은 이거를 오려낼 수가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오려낼 수가 있는데, 이 선택한 범위를 반전하는 겁니다. 선택해서 반전을 누르게 되면은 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. Ctrl Shift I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선택된 부분이 이 시계가 아니고 바깥쪽으로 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오려내기를 하면은 시계 부분이 아니라 그 반전된 부분이 잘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포토샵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 4가지와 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